자, 오, 씨부레. 꺼내선 안 될 그 캐릭이 나왔다. 어? 백 퍼센트라고 했는데 씨부레 둥이를 갖고 왔네. 음. 근데 뭐 세팅이 날먹 세팅이 아니에요. 일반적으로 그냥 본인 끼고 싶은 거 낀 거 같은데 저걸 안 갖고 왔어. 뭐야. <laughs> 씨부레 전쟁통인가 개 같은 거. 어? 애새끼를 벌써 죽였어. 어, 이제, 이제 시작인데 포탄 맞고 사망하셨네. 자, 시작과 함께 사라졌고요. 아, 이런 식이면은 사실 이 멤버를 이기기엔 좀 어렵습니다. 자, 지금 계속 지금 아, 마음 아프네요. 자, 당하고 있어요. 저렇게 되면 안 되죠. 계속 뭔가 부상 입히면서 굴려야 되는데. 자, 극자법 필요할 때 딱 태우면서. 자, 한 방이었으면 딱, 아, 런지각이 계속 늦어, 지금. 어? 아까 윤호님 느낌처럼 런지각이 때리면 끄트머리에 닿을 거리인데 자꾸 안 때려. 이분 시점에서 볼게 어떻게 하는지. 와, 진짜 개 같은 거 패고 싶다, 그냥. 어? 존나 패고 싶다. 이걸 못 맞춰? 요것도 잘못 든 것 같은데, 이 초록색도 이거 잘못 들었어. 보통은 이제 뭐 검을 드는데, 요거는 뭐지? 이거 뭐 색깔이 바뀌어서 초돈으로 된 것 같은데. 자, 끝까지 타. 본인 혼자 재미 다 보겠다 하면서 복수해야죠. 근데 이거 여기 달고 있게 해야죠. 이거는 딴 데 가야지. 음, 아니면 판자를 빨리 빼먹던지 뭐. 계속 하나 따라가면은 일반 뚜벅이 되는 거랑 진배 없어. 그 다음에 애새끼 소환 타이밍 때 불러 일으켜야지. 그 다음에 그 애새끼로 여기를 잡은 다음에 잡아뜨리고 딴 데로 가서 그렇게 하는 메커니즘이어야 되는데 퍽 세팅이 그게 아니에요. 일반 뚜벅이 거야. 쌍둥이 같은 캐릭터랑은 좀 맞지 않는. 음. 아니면 템포를 빨리 가져갈 수 있는 그 무언가가 있어야 되는데. 아, 뭐 하이드까지 날먹은 다 들고 왔어. 어? 쌍둥이의 하이드까지. 자, 결정이 야무지게 잘 돌고요. 이렇게 해서는 밤하늘님 못 잡을 것 같네요. 봐봐, 세팅이 이길 수 있는 세팅 같지는 않잖아 사실. 쌍둥이는 그 루인이랑 너무 잘 맞는 살인마인데. 자, 지금 뭐야, 빅토르 자, 빅터로 뭔가 판자 부수려는 줄 알았어요. 내리고 방금 여기서 이제 해야죠. 애새끼 다시 가야죠. 그죠? 그죠? 가서 빨간 거부터지. 아니지. <laughs> 지금 이거 뭐야? 시부레 뭐 방방 타러 왔어. 이거 뭐냐고 이거. 너무 그리고 급해. 성급해. 본인 실제 성격과도 닮은 듯한 약간 그런 느낌이야. 기다림성, 어? 그리고 인내랑은 참 거리가 멀어. 지금 방금도 쌍둥이가 뭐야. 딸피한테 약점을 갖고 있는데 거길 때리고 잡아뜨리고 일로 와야 되는 거였는데 이걸 또 풀피를 때리면은 또 똑같은 게 돼버리죠. 맞아요. 토구하는 게 훨씬 나은 듯해요. 숙련도가 너무 떨어져요, 일단은. 그러니까 따로 하셨으면은 늘리긴 좋겠지. 자, 이제 이거 아니죠? 봐봐. 이 세팅 끼니까는 요걸 굴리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되잖아. 봐봐. 그렇게 하고 하나를 더 묻히는 식으로 가야 돼. 그래야지. 자, 이런 애기 또 사커킥도 맞지. 좋다고 지금 축구공 차로 오잖아. 봐봐. 애기 못 차게 하려고 방어, 아, 사보타지 당한다. 탈출 없어요. <laughs> 본인도 당해야지. 사보할 땐 좋았지. 지금 거의 뭐 사보 난이도가 지금 최하라서. 봐봐. 와, 윤호님마저 씨부레 관광시키네, 그냥. 응? 아, 진짜 존나 패고 싶네, 존나. 어? 너무 못 맞추니까 존나 패고 싶어요, 그게. 아니, 각 다 나오는데, 씨부레 뭐. 어? 각 다 나오잖아. 널널한데 때리지 못해. 자, 여기서 빅터 또 다시 소환 준비해야 되는데요 했는데 이게 늘었네. 빅터가 사커킥 맞고 나서 소환되는 시간에 있어서 늘어난 게 있네요. 이 하얀색 차는 게 좀 걸리네. 자, 뭐야. 오케이. 그래도 타이밍 못 맞췄어. 너무 가까이서 쏴, 근데. 문제점 다 보이죠? 너무 가까이서라서 좀더, 좀만 더 빨랐어도 판자각이었지. 자, 후레쉬. 자, 후레쉬랑 사보랑 양쪽에 들어가는데요. 음. 자. 사보타지. 맞고 사보. 이거는 무난하게 되죠. 자. 아하, 지금 눈물 콧물 다 빼고 있어. 자, 또 봤어요? 이건, 이건 해야지. 아하, 들어갔다. 센스 있게 잘했어요. 왜냐면 묶는 순간 바로 앞에서 죽는 거니까. 들어가서 이제 차증기만 피하려고 했는데.
자, 아, 팽푸죠. 아, 살짝 런지 늦었는데 여기 옆 판정이 좋아요. 여기는. 어? 여기 이런 라인에서 때릴 때 판정이 좋아서 맞아버린 모습이고. 자, 옆에 또 사 번 있나 보는데 있나 볼까요? 자, 왜 이 번 눌렀는데 강진구님이 보이지? 아, 좀 이상하게 보이네. 자, 일단 사 번은 뭐 뒷방이라서 안 되고. 발전기는 어느덧 하나고요. 원감 이제 처음 들어가나요 혹시? 원감에다 못 거는 것 같은데? 이제는 이리 치이고 저리 치여서 원감에다 못 걸고. 왜냐면 저기 고, 공작원을 끼면은 강진구님이 공작원이 있을 거예요. 저걸 끼면은 이제 원감 표시가 노랗게 뜨기 때문에 이제 원감은 여전합니다. 자, 이거 때렸어야지 평타. <laughs> 아니 지금 딱 뛰는 각이 아닌데 이런 것들이 안 되니까 이득을 전혀 못 봐요. 자, 이렇게 지키면 뭐하나요? 빨리 애기라도 풀어가지고 저 공격시켜야죠. 자, 한 대 때려주고 그 다음에 애기 풀고 저길 공격. 항 윤호님을, 그치? 여길 공격해야지 왜 쩔로 가냐고. 봐봐, 문제점 계속 나오죠. 아, 아직 한참 시간이 많은데 혹시 모를 비공개, 아, 비공개 죽었나? 어쨌든 간에 아빌 상황이고 시간이 별로 안 됐는데 저거를 공격을 감행을 했어요. 이제 너무 맞는데? 준호님을 땄어야지. 한 대 맞았고, 자, 그림자가 보였죠. 자, 그 다음에 여기 딸피 따야죠. 아직 대화가 없는 상황이야. 자, 의어로 압박 줘야 돼. 아! 서로, 너도 나도 맛집이야, 개 같은 거. 어? 씨부레. 어디에서 홍보를 이렇게 한 거야? 너도 나도 먹으려고 줄을 서갖고, 씨부레 아주 그냥. 음? 이렇게 또 한 대 맞고요. 자, 또 이렇게 딸피일 때 또 공격 들어가줘야 돼요, 이제. 자. 지금이 이제 빅터 타이밍이죠. 빨리 애기 소환 가능할 때. 여기서 들면 안 되죠. 들지 말고 쇼부각인데. 계속 들고 있어. 일부러 죽인 것 같아. 자, 원감에 못 걸어요, 또. 지금 피티에스디 있어가지고. 다른 데 보면은. 자. 어, 하이드 날먹, 개날먹, 하이드 약간 이런 식이구나. 하이드는 쿨이 없다네요. 그리고 발전기만 차면 계속 그냥 볼 수 있는 거라 지나오면서 거기다 딱 돌지.
자, 또 사보가 보려고 했던 것 같은데 여기 또 즐기려고 합니다. 시간 충분하니까 이거 보고 깐죽대는 거예요 지금. 어, 이거 보고. 자, 어, 개극혐이죠. 어, 대신 패주고 싶네 그냥. 자, 이제 잡아줘야 돼요. 대화가 없는 상황이야 뭐든. 자, 잡을 수 있어요. 애기를 풀어서 조져도 돼. 불합리함을 느끼게 하라. 야, 때려야지! 이걸 왜 안 때려? 또 죽은 거 아니야 지금. 어? 자, 런지각을 또 못 봤어요 지금. 여기 커버 들어오고. 자, 본인이 지금 길을 걷어 차고 있는 모습이 너무 안쓰럽습니다. 차라리 뽑으려면 일찍 뽑던가. 피자국 잘 따라왔고요. 자, 잘 봐야 돼요. 가까이서 잘 붙으면. 지금 이분 콘솔인가요? 아니, 콘솔이냐고. 어? 이 씨부레 뭐 조이스틱으로 하는 거냐고. 어떻게 뺑이 그 저거 뭐야 저 타겟을 저렇게 못 잡냐고. 어. 자, 화면에 다 드러납니다. 그냥 애초에 컨이 안 돼 지금. 컨이 방향을 못 잡으니까는. 빅터 같은 살인마 할 때 그렇게 판정 먹기가 좀 어렵고. 자, 또, 또 teabagging을 해주는데. 이럴 때는 여기 풀피 앞에 붙어있는 딸피를 따라가는 게 아니라 저 혼자 있는 딸피를 먼저 눕혀야지. 봐봐. 계속 문제. 자, 가까이 앞에서 하면 돼요. 본인이 따라잡아서 하려고 한다. 그치? <laughs> 씨부레 뭐 우리는 챔피언 찍는 줄. 어? 인코스 오지게 탔어 방금. 쇼트트랙 보는 느낌으로 거의 따라잡을 뻔했어요. 그리고 애드온을 좀 딴 걸 꼈어야 돼. 아까 말했듯이 차징이 좀 빨라지는 그걸 꼈어야지 이분이 좀 더 수월했을 것 같아요. 자, 여기, 여기서도 시간 꽤 걸릴 것 같네요. 왜냐면은 잡기 좋은 자리인데 혼자 이상하게 할 것 같아요. 자, 어쨌든 잘 왔습니다. 환자가 없으니 한번 잡았고요. 발전기 다 돌아가네요. 자, 해서 이제 원감에 걸 수 있어요. 사보가 없기 때문에 시간 있는데 빨리 한번 걸어줘야죠. 하지만 딴 데로 갑니다. 아예 원감을 버렸네요. 어, 일로 게이지가 아, 도, 아, 터트렸어. 이것은 다행인 건지 아니면 고통의 어, 연장인 건지 일부러 터트렸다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. 자, 어쨌든 뭐 저게 없어요. 깜상 한번 더 차야 되고. 빅터 뿌려야 돼요. 빨리 뿌리고 압박 줘야 돼. 왜 여기서 저길 가냐 이거야. 여기서 방금 윤호님 따라가야지. 자, 안전하게 사커킥 가기에 바로.
그렇지, 뒤에 사커키. 뒤로 가야죠, 이러면. 아! 이럴 때 방금 때리고 뒤로 갔으면은 안 맞았어. 저분 더듬거려갖고 못 때렸단 말이야. 또 본인이 대줬어, 지금. 음? 계속 지금 대주는 형태고, 힐세, 힐이 있으니까 또 빠르게 또 살려냈고요. 이제 저 발전기가 위험하죠. 윤호님이 저쪽에 있었으니까 지금 만져주고 있고. 와, 이거는 어, 대충 누워준 건가요? 자, 들고 후레쉬 쏠 생각을 안 한 것 같아요. 자, 눌러줘야죠. 자, 지금 생각 안 합니다. 아, 이미 발전기 관련된 생각은 버린 것 같고. 자, 으어 해갖고, 자, 잘 잡았어요. 으어 할 때였죠. 계속 타이밍이 늦었는데 방금 잘 잡았고. 근데 발전기 다 돕니다. 여기에서 묶어주는 거 상당히 나쁘지 않은 판단일 수 있어요. 어차피 돌았거든요. 근데 두 명 다 딸피야. 여기 살려주는데 이거는 뭐 같이 가서 한 명 해놓고 저거 하는 동안 살린다든지. 자, 이게 또 실수하네요. 또 빅터를 써야 되는데 빅터 어디 갔죠? <laughs> 화면이 조금 정신없죠? 자, 판자 안 내려져요. 너무 뒤까지 가 있어서. 자, 이렇게 해서 다시 들어주고. 아, 그걸 아니기 때문에 다시 똑같은 짓을 또 해야 돼요. 저 방향은 이쪽이 낫지. 저쪽은 출구니까. 자, 어, 저 밭일로 위치 바꾸고. 근데 지금 보면은 위치 밭일을 꼈는데 제대로 안 보는 것 같아요. 저기 떠 있는 데만 확인하고 딴 방향 안 보이는 사람을 딱히 체크를 안 해. 이러면 밭일 활용도가 또 떨어지지. 자, 문화 쪽 다 닦고 주변 체크. 제가 볼 때는 한 명도 못 잡을 것 같거든요. 응? 약간 느낌이 그래. 한 명도 못 잡고 방생할 각입니다. 뭐 이러면서 배우는 거죠. 쌍둥이를 굳이 저거 할 필요는 없겠지만 어쨌든 숙련도가 너무 떨어지기 때문에. 자, 같이 살려주세요. 둘 다 왔으니까. 셋이니까 이젠 피곤해. 잘 선택해야 돼. 먼저 때린 사람한테 빅터를 뿌릴 건지 아니면 꾸준히 따라갈 건지. 그치, 길 막으면서 시간 뺏고 여길 먹어야지. 잘 생각해야 돼요. 빅터로 가는 거 좀 오버할 수도 있어. 한 명 눕히고. 아니야.
올바른 선택이 아니죠. 때리고 거리만 벌어지기 때문에 그동안 비트 떼면 돼요. 자, 이건 대하 쓰려고 살짝 앞에 가 있는 것 같은데 기다리면 돼요. 기다리면 돼. 대하 알아서 쓴다. 아하. 자, 힐 커버. 이거 뭐죠? 대가리 밟아. 야, 이거, 야, 선택받았어요. 자, 진짜, 어, 본인이 커버할 필요가 없었는데. 자, 사 부 남았어요. 와, 개식물이다, 진짜. 이러면 강진구님 쪽으로 뿌려. 뭐야, 뭔 선택을 해. 둘 다 여기야. 팽프. 아, 뭐야, 이거. 안 나가잖아. 아, 진짜 씨부레 가지가지한. 이거 뭐야. 방금 화면 왜 이래. 이거 또 누구들로 가는 거야. 자, 윤호님 차선책. 나가지도 않아요, 여기 앞에서. 진짜 경이롭다. 사 번대 밀어야죠. 아, 탈출. 존나 피곤해요. 그, 계속 압박 느끼니까 게이지가 있다 생각하나봐. 자, 압박만 줬는데 계속 떨궈 놓고 있어. 강진구님 어차피 막걸리라 그냥 툭 쳐버리면 되는데. 자, 하지만 지나가는 지렁이를 막을 수는 없습니다. 자, 또 앞에 갑니다. 또 이거에 당하면 안 돼. 사부 있는 거라 자꾸 생각하는 거야 지금. 자, 게이지 충분하죠 지금? 지금 보시면은 게이지 충분해. 어? 아, 방금은 공작원이 가능했겠네 방금 거는. 근데 이런 식으로 아까 전판에 너무 당한 거야. 여기 묶어야죠. 얘 뭐하냐? <laughs> 이 씨부레 저렇게 하면 묶이는 줄 알아. 개 같은 거 어디 어, 돼지 잡듯이 멱을 따볼라 그냥. 이 뭐하는 거야 지금. 뒤에 또 누구 온다. 이거 못 걸잖아. 이거, 이거 안 되잖아 <laughs> 이거. 이거 안 되고. 자, 여기도 걸어도 안 되잖아. 자, 누가 나가야지 직처가 가능한데 안 나. 야, 나갔다. 직처 된다 이제. 어, 이거 드는 거 이거. 어, 이거 들면 안 되지. 내려놔야죠. 와, 판단력 씨부레 레전드 개. 이거 직처 준 건데 씨부레. 어떻게 해서든 개똥만 뿌리네. 자기 자신에게도 똥 존나 뿌려요. 자, 진짜 역대급으로 진짜 내가 본 사람이 당신이 최악이야. 어, 진짜 대단합니다. 최악만 선택해. 아니요, 죄송하지만 쓰레기통 안 가고요. 바로 올립니다. 님 이렇게만 안 하면은 킬러 해도 됩니다 하고. 진짜 개 레알 초특급 식물이네.